안녕하세요. 언블리버블한 가인입니다. 손정하잉. 우리 반 이서? 안녕. 눈치 주나? 아, 그래. 나도 좋아해, 둘 다. 아, 이런 눈치 없는. 아, 맞아. 우리 가. 그래? 같이 갈래? 실험해야지. 당연하지. 손에 오지네. 겐토가. 안녕하세요. 언블리버블하지만 빡치는 가인입니다. <laughs> 개빡치네. 기다리자. 좀 봐. 지랄하고 자빠졌네. 누가 찬성이라 했고 왜 네 맘대로 손정이가 쏘냐? 진짜. 도한 말도 할 수 있어. 야, 착한 척 불쌍한 척 작작해. 우리가 너 돈 보고 다가오는 거 모를 줄 알았냐? 야, 하나원 있는 삶 지금 끝내고 싶어? 너 돈 갚아. 아, 그러셔? 이제 본성 나왔네. 손정이 잘하고 있겠지. 야, 니 이거 얼마 안 되면은 금방 갚지 않나? 그리고 얼마 되지도 않는 돈 그냥 나한테 매일 주지 그래? 아니면 한 가지 방법이 더 있는데. 누가 반박 못한대니? 야, 그냥 너 학폭이랑 니네 부모님 엄격하지? 그럼 니 그따구로 키운 부모한테도 말하고 차단 저격 신고 3콤보로 나가고. 그럼 너도 반박 못하려나?
응? 그럼 부모님한테 말 안 할게. 그 대신 학폭위 열리면 네 부모도 알게 될걸? 왜 없다고 생각하니? 손정씨! 네가 찾는 증거는 선장이한테 있으니 이제 된다. 그지? 일단 신고 차단 저격 3콤보 한당. 아짱! 수고해! 아참, 손정아, 수고했어. 나 실시간 끌게.